화장대 위가 늘 어지럽고 화장품 정리가 고민이라면 이 세로형 화장품 수납 박스가 정답입니다. 립스틱부터 브러쉬, 쿠션, 스킨, 에센스까지 대용량으로 깔끔하게 수납 가능해 마치 마법 가방 같은 공간 활용력을 자랑해요. 투명 재질로 내용물이 한눈에 보여 찾기 쉽고 서랍과 문이 있어 먼지 걱정 없이 위생적입니다. 튼튼한 내구성에 부드러운 서랍 여닫기, 방수방진 기능까지 갖춰 오랫동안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 화장대 분위기를 환하게 바꿔주며 무겁지 않아 이동도 편리합니다. 실제 사용자는 화장대가 완전 깔끔해지고 뷰티샵 온 기분이라며 극찬했어요. 화장품이 많아 정리 고민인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인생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